자, 방금 이 씨씨에스 공시가 하나 올라왔습니다. 지금 이 씨씨에스가 불성실 공시법인으로 지정이 되며 거래가 정지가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많은 주주분들 놀라셨을 거예요. 이거 왜 갑자기 거래 정지를 먹었지? 어, 이거 내 주식 어떻게 되는 거지? 이거 매도도 못 하는데 와, 이거 큰일 난 거 아니야? 지금 많이 불안함 들고 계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우리 주주분들 들고 계시는 이 불안함을 해소시켜드리고자 이렇게 영상 준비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씨씨에스 주주분들 영상 나가시지 마시고 끝까지 집중하셔서 좋은 정보 받아가셨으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공시 아주 잠깐 우리가 살펴보게 되면 이 씨씨에스는 유월 이십삼일 오늘이죠. 불성실 공시법인으로 지정이 되며 공시규정에 따라 벌점을 부과받는 경우로서 해당 벌점을 포함하여 최근 일 년 이내에 누계 벌점이 십오 점 이상인 경우에 해당이 된다. 즉, 코스닥 시장 상장 규정 제오십육 조 제일 항 제삼 호 차 목계 의거 상장 적격성 실질 심사 사유가 발생이 되었다. 쉽게 말하면 지금 이 회사가, 이 씨씨에스가 상장 기업으로서 자격이 있는지를 이 코스닥이 한번 따져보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부터 지금 이 거래소가 주식 거래를 정지시킨 거고, 이거 정말 상장 폐지까지도 논의될 수 있는 중대한 사항입니다. 자, 지금 여기서 너무나도 중요한 게 이 실질 심사예요. 실질 심사. 이 실질 심사가 무엇이냐? 거래소가 회사의 재무 상태, 뭐 지배 구조, 경영 투명성 등 상장 유지에 적합한 조건을 갖추고 있는지 검사하는 절차예요. 그러니까 심사 결과가 세 가지로 나뉘는데, 첫 번째, 상장 유지 결정입니다. 그러니까 문제가 없다라고 판단을 하고 바로 거래가 재개가 되죠. 지금 현재 많은 분들이 일 번 거래 재개가 되길 바라고 계시겠죠. 그리고 이 번 개선 기간을 부여합니다. 그러니까 일정 기간 안에 문제를 해결하라. 내가 시간 줄 테니까 너네 이거 부족한 거 채워. 그러니까 조건부 유예를 해줘요. 조건부 유예. 근데 이 거래 정지가 한 일 년 정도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삼 번 아주 최악의 시나리오죠. 상장 폐지. 네, 주식시장에서 퇴출당하는 이 상장 폐지. 세 가지가 있고 지금 너무나도 중요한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오늘 주가가 어떻고 올랐고 말았고 빠졌던 뭐든 지금 이제 이거 차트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거 볼 필요도 없어요. 그냥 이 씨씨에스가 거래 재개가 될 수 있을까? 되면 언제 될까? 우리가 만약에 거래가 정지가 풀리면 이거 우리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그리고 지금 이 씨씨에스가 어떠한 대응책을 마련을 하고 있으며 어떠한 준비를 하고 있는지 우리 그거 지금 파악하셔야 돼요. 그거 파악하셔야 됩니다. 지금 왜 벌점을 받았어요? 이 씨씨에스가 경영권입니다. 경영권 변경 등에 관한 계약 체결을 미공시했기 때문에 벌점 받고 지금 정지당한 거예요. 참 진짜 이런 거 보면 얼마나 헤쳐먹으려고 지금 이러는지. 아, 이건 정말 이 투자자들을 기만하는 행위예요. 기만하는. 일단 오늘은 시간이 늦었기 때문에 제가 월요일날, 다음 주 월요일날 전화할 거예요. 얘네들한테. 에? 왜 운영을 이딴 식으로 하냐? 지금 우리 주주분들 어떻게 할 거냐? 제가 쓴소리도 할 거고 빨리 거래 재개되게끔 니네 일 처리 빨리빨리 하라고, 확실하게 하라고 제가 단도리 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 계속 이번 주말 걱정하시고 고민스러운 주말 보내지 마시고, 제가 소통방에서 우리 씨씨에스 주주분들이랑 함께 누구보다 빠르게 정보 확인하실 수 있도록 얘네가 지금 어떻게 대응하고 있는지 실시간으로 제가 공유해 드릴 거예요. 누구보다 빠르게 제가 우리 너무나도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어떠한 절차를 밟고 있는지 우리 주주분들 놓치지 않도록 제가 아주 세세하고 꼼꼼하게 자료 같은 거 만들고 정리해서 다 소통방에다가 제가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저와 함께 저를 믿고 소통방에서 확실한 정보, 어떻게 우리가 대응책을 마련해야 되는지 실시간으로 공유해 드릴 거니까 우리 씨씨에스 주주분들이시라면, 지금 제 영상을 보고 계시는 주주분들이시라면 꼭 한 분도 빠짐없이 소통방 참여하셔서 우리 핵심 정보 다들 받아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제 연락처 모르실 거예요. 잠시만요. 네, 제가 여기 위에다가 연락처 띄워드렸습니다. 공일공 오구공사 팔구삼일 번호로 씨씨, 이 씨씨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확인해서 우리 소통방 입장시켜 드릴 거예요. 제가 지금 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마시고 편안하게 요청하시되, 대신 많은 주주분들이 제 영상 보시고 도움받아 가실 수 있도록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또 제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우리 주주분들께는 제가 위로가 되실 수 있도록 선물도 하나 드릴 겁니다. 선물. 이거 선물 안 받아가시면은 너무 아쉬워요. 네. 그러니까 이 선물 또한 빠짐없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떠한 선물인지 제가 바로 공개하도록 할게요.
자, 지금 전 세계적으로 이 원전이란 섹터가 다시 한번 핵심 성장 산업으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뉴스 많이 보셨을 거예요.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선언을 했죠. 이천오십 년까지 원전 발전 용량을 네 배 확대하겠다. 원자력은 필수 기술이다. 그 한마디에 지금 글로벌 자금이 원전 쪽으로 쏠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흐름 이미 주식시장에서도 빠르게 반영되고 있어요. 대표적인 종목 두산에너빌리티. 지난 사월부터 유월까지 불과 두 달 만에 이백사십 퍼센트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 정도면 그냥 좋은 종목이 아니라 시장 전체를 이끈 주도주였죠. 근데 여러분들 지금 이 타이밍에 가장 많은 고민은 이거 너무 올랐는데 지금 내가 들어가도 되나? 아, 조금만 더 일찍 알았더라면. 그 마음 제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제 막 시작하는 원전 후속주, 그 중에서도 우라늄이라는 테마를 집중해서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왜 우라늄인가? 첫 번째, 원전이 커질수록 우라늄 수요는 반드시 늘어납니다. 원전 없이는 전기 못 만들고 우라늄 없이는 원전이 돌지 않습니다. 두 번째, 지금 미국과 유럽이 러시아 제재로 우라늄을 자체 조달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아예 수입 다변화 정책을 공식화했고, 이건 단기 테마가 아니라 정책적으로 보호받는 장기 흐름이라는 뜻이죠. 세 번째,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원전 수출이 다시 본격화되면서 당연히 그에 따라 핵연료 확보의 중요성도 커지고 있어요. 쉽게 말해 우라늄은 단기 테마가 아닙니다. 국가 전략 그 자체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종목은 우라늄이라는 키워드 안에서 그 누구보다 먼저 움직일 수 있는 히든카드입니다. 지금 이 종목은 단순히 우라늄 테마가 엮였다 수준이 아니에요. 국내 우라늄 점유율 일 위, 시가총액은 약 팔천억 정도. 너무 작지도 않고 너무 크지도 않은 지금 이 타이밍에 가장 잘 오를 수 있는 시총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하나, 유통 비율은 사십 퍼센트밖에 채 되지 않아요. 이 말은 뭐다? 품절주다. 누가 조금만 매수해도 거래량이 급증하고 주가는 튀어오르기 딱 좋은 종목이에요.
자, 근거가 없으면 이런 말 못하겠죠. 차트를 함께 보시게 되면 지금 현재 이 종목 완벽한 추세 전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래량도 지금 눈에 띄게 증가하고 있고요. 마치 누군가가 조용히 매집을 하고 있는 듯한 흐름이 감지되고 있어요. 즉, 우리는 이 흐름을 시작점이라고 부릅니다. 이미 다 올라간 종목 쫓아가는 게 아니라 지금 막 올라가려 하는 종목에 올라타야 수익이 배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 종목 제가 지금 실시간 소통방에서 타점과 함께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종목을 받아가고자라고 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오구공사 팔구삼일 번호로 히든, 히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확인해서 공유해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두산 에너빌리티가 이백사십 퍼센트 올랐을 때도 대부분은 이미 오른 다음에 반응했습니다. 그럼 수익이 아니라 후회만 남아요. 하지만 이번에는 다르길 바랍니다. 지금 이 우라늄 종목 기회가 될 수 있는 지금 꼭 먼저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